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지팡이를 잡을 수 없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출애굽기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아멘. 모세가 바로 앞에 가기 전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거라는 두려움 앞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모세는 지팡이라고 대답을 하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를 땅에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땅에 던지는 순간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게 되었죠. 지팡이가 뱀이 된 순간 모세는 어떻게 반응하였을까요? 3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맞습니다. 모세는 지팡이를 뱀으로 바꾸신 하나님이 두려웠던 것이 아니라 그저 뱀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면 뱀이 되는 순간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울며 기도했을지도 모르죠. 이런 모세의 모습 어디서 많이 본 듯합니다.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분의 일하심을 알게 하셨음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상황에만 집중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데 뱀을 바라보고 있죠. 그리고 놀라 이리저리 피해 다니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모세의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뱀을 피해 이리저리 도망다니다가 뱀의 꼬리를 잡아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시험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면 뱀의 꼬리를 잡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말은 달라지죠. 온갖 여러 생각들로 마음을 어렵게 할 것입니다. 뱀이 혹여나 나를 물면 어떡하지? 꼬리를 잡는다고 해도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라는 걸까? 이렇게 우리는 상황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순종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만 따르면 됩니다. 지팡이를 던질 때처럼 말이죠.
지팡이를 던질 때는 아무렇지 않게 던졌습니다. 그런데 왜 꼬리를 잡을 때는 망설일까요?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지 않고 지팡이와 뱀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뱀의 꼬리를 잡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믿고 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상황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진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어 그 꼬리를 잡으라. 그가 손을 내밀어 그것을 잡으니 그의 손에서 지팡이가 된지라. 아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앞의 뱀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아닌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말씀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